안녕하세요, MMK 폴황인데요. 리비안이 전략적으로 선보인 R3X가 제 뒤에 있는데요. 아마 생산은 확정한 걸로 알고 있고요. 과연 어떤 또 매력이 있을지 한번 이렇게 디자인적인 부분 살펴볼 예정인데요. 어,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에 굉장히 좋아하는 전기차인데 아, R3X 궁금하네요. 같이 보시죠. 와, 디자인 진짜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와, 컬러뿐만 아니라 굉장히 레트로한 느낌을 강조하는 이런 부분인데, 사실 헤드램프나 뭐 이런 디알엘 같은 경우에는 리비안 알원과 알투 최선에 선보인 뭐 이런 모델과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. 리비안의 아이덴티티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알쓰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오프로드나 rugged한 부분을 강조했기 때문에 견인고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. 네, 그리고 알쓰리엑스는 이렇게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달려 나옵니다. 여기 펜더에도 이렇게 리비안이라고, 네, 컬러가 들어가 있는 강조 부분을 뒀네요. 일단 뭐 실내 타보지는 못할 것 같은데 살짝 살펴보면요. 네, 기존의 리비안 브랜드가 추구해왔던 어떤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이 크게 다르지는 않고요. 대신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알쓰리 사이즈에 맞게 들어와 있는 부분들, 네, 이런 것 좀 눈길을 끄는 부분입니다. 뭐 디자인이나 컬러 같은 것들도 굉장히 외장 디자인과 어울리는 이런 또 패턴을 자리했네요. 네, 그리고 루프에는 네, 크로스바가 자리에 있고요. 어, 네, 약간 이렇게 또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 열은 네, 열어봤으면 좋겠는데, 네, 이 열은 이 사이즈에 비해서 네, 그렇게 부족해 보이는 공간 같지는 않습니다. 네. 아, 근데 이 알쓰리엑스의 바로 백미는 이제 뒤에서 보는 요 사십오 도 요 각도인 것 같은데, 네, 알쓰리엑스라는 이렇게 로고가 네, 자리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범퍼라든가 이런 부분들 굉장히 오프로드 진입과 탈출에 용이한 이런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범퍼나 이런 재질 같은 것들은 네, 어떤 흙길 주행 이런 데서도 네, 상처에 그 스크래치 같은 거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네, 그리고 리비안 이렇게 이름이요, 옆에서 보면 굉장히 입체적으로 이렇게 네, 돌출되어 있는 거를 또 알 수, 볼 수 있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테일라이트 디자인 같은 경우도 뭐 리비안이 추구해왔던 이런 다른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네요. 네, 리비안 알쓰리엑스에는 트라이 모터만 기본으로 제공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. 아, 근데 여러분들 정말 뭐 전기차로 레저나 오프로드, 아웃도어 라이프에 굉장히 특화된 브랜드잖아요, 리비안이. 이런 데서 리비안에서 이 정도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. 아, 정말 이 알쓰리엑스가 알쓰리보다 먼저 시장에 나올 거라고 하는데, 어, 정말 그 시장의 어떤 트렌드라든가 소비자가 원하는 것들을 잘 반영한 그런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몬터레이 모터위크에서요, MMK GEAR 폴황이었고요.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알림도 꼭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